어, 문제 조건에 보니까 에프엑스는 삼 차 함수인데 최고차항 계수에 대한 힌트는 없네요. 그냥 삼 차 함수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지엑스가 여기 보니까 함수 지엑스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돼 있습니다. 자, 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해야 되는데 gx 함수식을 보니까 영을 기준으로 해서 함수가 나눠져 있어요. 그러면은 얘가 영에서 일단은 영에서 미분 가능성을 먼저 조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x equal 영에서 미분 가능해야 돼요. x equal 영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거는 첫 번째 연속이어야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미분계수가 존재를 해야 됩니다. 자, 근데 삼 차 함수인데 삼 차 함수에 대한 단서가 지금 다른 거 문제에서 보면은 직접적으로 보이는 삼 차 함수 그 계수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죠? 단서가 없으니까 요걸로부터 이 미분 가능하다는 단서로부터 우리가 나머지 걸 찾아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해서 조건 두 개 찾았으니까 미지수 두 개를 처리할 수 있는데, 그러면 조건이 추가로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죠. 그래서 함수를 다시 살펴보니까 영보다 작은 구간에는 그냥 에프엑스예요. 마이너스 에프엑스고 에프엑스 다항함수니까 당연히 미분 가능하겠죠. 그러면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을 보면은 절대값 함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절대값 함수. 절대값 함수는 알겠지만 이렇게 돼요. 어, x축 이렇게 있는데 함수가 이렇게 x축을 뚫고 지나가면은 절대값을 씌웠을 때 아래쪽이 이렇게 꺾여 올라가면서 이렇게 되죠. 여기가 뾰족점이 만들어집니다. 그럼 미분 불가능이죠. 자, 근데 여기 에프엑스는 모르겠고 여기 뒤에 있는 요 이 차 함수 있죠. 이 차 함수는 최고차항 계수 양수라서 아래로 볼록인데 얘가 x축이랑 두 점에서 만나는 것 같아요. 영 되는 점 찾으니까 마이너스 이하고 이 나오는 것 같죠. 그러면은 절대값을 씌워주면 얘가 이렇게 꺾여가지고 마이너스 이하고 이에서 절대값을 씌운 함수는 마이너스 이와 이에서 얘가 미분 불가능이 될 겁니다. 그러니, 그런데 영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에서만 요 함수를 쓸 거니까 마이너스 이는 문제가 안 되죠. 마이너스 이는 문제가 안 되는데 이에서 미분 불가능할 수 있겠다. 얘가 이에서 미분 불가능이에요. 그러면 에프엑스가 요 전체 함수가 미분 가능할 수 있게끔 이제 요걸 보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나중에 확인해야 될 게 x equal 이에서의 미분 가능성, 요거 미분 가능하게끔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걸 가지고 조건을 찾아봐야 될 것 같고, 어, 일단은 x equal 영에서를 먼저 볼게요. x equal 영에서 연속성을 먼저 확인을 해봅시다. 연속돼야 되는데 그러면은 다항함수니까 그냥 영 대입하시면 되죠. 절대값 에프 영 마이너스 팔 요렇게 되는 것 같아요. 만약에 에프 영이 양수, 어, 음수라면은 마이너스 에프 영 이렇게 되면 에프 영이 없어지죠. 등호 성립 안 하니까 에프 영은 여기에서 양수인 것 같고요. 자, 그럼 마이너스 에프 영은 에프 영 마이너스 팔 요렇게 됩니다. 따라서 에프 영의 값은 이렇게 되면 사 되면 되죠. 자, 에프 영이 사고 에프 영이 사라는 거를 이용해 가지고 지 영을 좀 구해 볼게요. 여기도 영 넣으시면 되죠. 영 포함하는 게 여기니까 영 넣어주시면은 얘가 에프 영에서 절대값 에프 영인데 에프 영이 사였죠. 에프 영이고 여기는 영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팔인데 절대값이면 팔이니까 여기가 사 마이너스 팔 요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영은 마이너스 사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요거 체크 하나 해놓고 갈게요. 요거 체크해 놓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예, 이게 지금 x equal 영에서 연속성을 확인을 한 거고 x equal 영에서의 미분계수 존재를 확인을 할게요. x equal 영에서 미분계수가 존재를 해야 되는데 영보다 작은 구간에서 좌미분계수 구할 건데 좌미분계수는 저게 어차피 다항함수고 미분 가능하니까 그냥 미분하시면 되죠. 마이너스 f prime 영 이렇게 쓰시면 되고 limit x가 영 플러스로 갈 때는 x분의 x분의 우미분계수 여기서 구할 건데 절대값 fx 그 다음 마이너스 절대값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지영을 쓰시면 되죠. 다시 limit x가 영 플러스로 갈 때 플러스로 갈 때 x분의 fx 양수죠. 영 주위에서 fx 양수니까 그냥 절대값 없애서 fx 쓰시면 되고 마이너스 얘는 음수예요. 그죠? 아까 그래프 대충 그려봤을 때 영일 때가 음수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이고 지영은 마이너스 사니까 플러스 사 되죠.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limit x가 영 플러스로 갈 때 x분의 위에가 fx의 플러스 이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limit x가 영 플러스로 갈 때 x분의 fx 마이너스 사를 두고요. 플러스 limit x가 영 플러스로 갈 때 x분의 이엑스 제곱 이렇게 해서 이제 계산을 해볼게요. 아까 에프영의 값이 사라 그랬거든요. 에프영이 사니까 요거는 에프영으로 바꿔주시면 되고 이렇게 하면 얘가 에프 프라임 영이죠. 얘가 에프 프라임 영 이렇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뒤에 식도 x 하나 약분시키고 영 대입하면은 극한값이 얘는 영 되겠죠. 따라서 얘는 그냥 에프 프라임 영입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f prime 영이 f prime 영이 됐으니까 따라서 f prime 영은 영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것도 체크를 하나 해놓읍시다. 이제 x equal 이에서의 미분 가능성을 확인해 보면 되는데 x equal 이에서 이제 확인을 해볼게요. 자, x equal 이에서 보니까 x equal 이에서 얘가 영 되죠. 영 되고 여기서 이렇게 꺾이면서 꺾이면서 미분 불가능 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영이니까 여기 에프엑스도 이에서 영이 돼야 될 것 같다. 그죠? 그래서 에프엑스도 영이 돼야 됩니다. 에프이도 영이라는 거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요 뒤에 있는 함수, 요 절대값 씌워져 있는 이 차 함수의 미분계수가 이에서의 여기 원래 접선 기울기가 여기 미분해 보면은 사엑스니까 이 들어가면 팔 나오죠. 얘 접선 기울기가 팔이에요. 그럼 절대값을 씌워줬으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또 마이너스 팔 되고 이렇게 했죠. 그러면 에프엑스도 여기에서 에프엑스도 미분계수가 팔이나 마이너스 팔이 돼야지 절대값을 씌웠을 때 요게 보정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에프 프라임 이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팔이 되면 될 것 같습니다. 있나요? 그래서 뒤에 있는 함수, 저 절대값 씌워져 있는 이 차 함수로부터 에프엑스의 이에서의 함수값과 미분계수까지 이제 구해줬어요. 그러면은 정리를 해보면 이게 조건을 저희가 네 개 찾았거든요. 에프 영이 사고, 그 다음에 에프 프라임 영이 영이고, 에프 이가 영이고, 에프 프라임 이가 팔인 경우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에프 영이 사고 에프 프라임 영이 영이고요. 에프 이가 영이고 에프 프라임 이가 마이너스 팔인 경우, 이렇게 해서 두 가지 경우를 찾았고, 요걸 이용해 가지고 이제 에프엑스를 구해주면 되는데, 에프엑스를 최고차항 계수 모르니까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 제곱으로 놓고 에프 프라임 영이 영이니까 일 차항은 영이에요. 그 다음에 에프 영이 사라서 상수항은 사 되겠죠. 이렇게 놓고 에프 프라임 엑스도 구해주면은 삼 에이엑스의 제곱이고 이 비엑스 이렇게 될 겁니다. 대입을 해보면은 에프 이는 팔 에이 더하기 사 비 플러스 사인데 영이에요. 사로 나눠주시면은 이 에이 플러스 비가 마이너스 일 되죠. 밑에 거에다가 이 넣어주시면은 십이 에이 더하기 사 비가 팔이니까 이것도 사로 나눠주시면은 삼 에이 더하기 비가 이 되겠죠. 변변 빼줄 건데 마이너스 에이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따라서 a 값은 삼이 될 겁니다. a에 삼 넣어주시면은 육이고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칠 되죠. 그러니까 요거는 b가 마이너스 칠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삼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나올 거예요. 됐나요? 요거를 어, 인수분해를 좀 해볼게요. 요거 인수분해 하시면은 일 넣으면 영 되죠. 그래서 삼, 마이너스 칠, 영, 사, 일 넣어주면은 삼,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될 거예요. 요거 인수분해 바로 합시다. 삼, 일, 이, 이에 요거 마이너스 주면 돼요. 그래서 요 식은 인수분해를 해보니까 x 마이너스 일, 삼 엑스 플러스 이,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요 에프엑스가 요 에프엑스가 요렇게 인수분해가 돼서 얘가 영 되는 값이 일도 있고 이도 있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도 있어요. 근데 에프엑스가 여기에서 보면은 에프엑스를 절대값을 씌울 겁니다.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영 되는 점도 절대값을 씌웠을 때 꺾여가지고 미분 불가능할 수 있는데, 아까 이에서는 미분 불가능하게 일부러 만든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삼분의 이는 음수 구간이니까 상관없는데 여기에 일에서 미분 불가능이 나오죠. 일에서 얘가 x축이랑 더 만나거든요. 그러니까 미분 불가능점이 더 생기는데 뒤에 있는 저 이 차 함수로는 x equal 일에서 미분 가능으로 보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조건에 안 맞는 거죠. 맞나요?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일에서 미분 불가능이 되니까 그래서 요 조건은 아닌 것 같고요.
밑에 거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밑에 거 보시면은 음, 아까처럼 에프엑스는 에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의 제곱으로 놓고 플러스 사 요까지는 똑같고 여기에서 미분 하나 해서 에프프라임엑스가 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 비엑스 이렇게 둘게요. 자, 그러면 에프이는 에프이는 이 들어가면은 팔 에이 더하기 사 비 플러스 사가 영이니까 아까처럼 이 에이 플러스 비는 마이너스 일 될 거고 에프프라임의 이는 이 들어가면은 십이 에이 더하기 사 비인데 여기에 마이너스 팔 돼야 됩니다. 그러면은 요거 삼 에이 더하기 비는 마이너스 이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변변 빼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a가 여기서 요거 빼주시면은 일 나오죠. 이렇게 해서 a 값이 마이너스 일 되고요. 그 다음 b의 값은 a에 마이너스 일 넣어주시면은 b의 값이 마이너스 이 넘어가면 b가 일 되겠죠. 이렇게 될 겁니다. 따라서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이렇게 되고 이렇게 에프엑스 구했는데 얘도 인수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 일, 그 다음에 영, 사 요거는 이 넣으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해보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얘가 일, 일, 음, 요거 그 다음에 보시면은 x 마이너스 이, x제곱 마이너스 앞에 쓸게요. 마이너스 앞에 써주시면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 이렇게 돼요. 요 뒤, 뒤에 거 더 이상 인수분해 안 되죠. 그럼 얘는 영 되는 값이 이밖에 없는 거 맞죠? 그래서 이에서만 x축이랑 만나고 그럼 거기가 꺾여가지고 나머지 보정해서 이에서 미분 가능하게 만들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냐면은 에프 마이너스 오예요. 에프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오 여기 대입하시면 되겠죠. 에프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오 들어가면은 백이십오죠. 그리고 플러스 이십오고 플러스 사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따라서 답은 백오십사가 되겠습니다.